그렇지, 이거 한번 가보자. 신비로운 환상 패키지. 오졌다. 아, 오졌다. 이거구나! 아, 자리가 안 되네? 아, 씨발, 잠깐만. 고기 처먹고, 보라색 반지 버리고, 그 다음에, 용마 제7금, 용왕의 반지. 이거 가자! 아, 그래, 이게 필요할 때가 올 것 같다. 최고의 검자. 이거 나 준다고? 아니, 너 이거 가져. 최고의 검제가 되길 빈다. 이거 두 개 끼고, 알았어? 야! 야, 열심히 알았어? 열심히 알았어? 자, 최고의 검제가 되길 빌겠어. 다시 주라고? 보무의 목걸이를? 아, 이거조차 주기 싫어하는 거야? 와, 저 새끼 쓰레기 새끼네. 어? 그니까 자기가 보목을 올리고 취소를 하려 했는데 씨발 새끼가 상대 쪽에서 더 비싼 걸 올리니까 다시 일단 주래. 야, 저 쓰레기 새끼 봐라 저거. 어? 근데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친구야? 보험의 목걸이가 더 비싸. 그래서 넌 개 손해야. <laughs> 응? 안 줘. <laughs> 부들부들. 자, 용마 손상강 같은 경우는 300만 정밖에 안 합니다. 하지만 저는 650만 전. 잘 가시게. 자, 잘 가시고요. <laughs> 자, 와구와구. 아니, 무슨 일이야? 어? 아니, 당신은 봉이 와구달 사기꾼아. 뭐라고? 아니, 왜 내가 사기꾼이요? 호호, 당신이 준 것을 뺏어가는 것은 관청에 신고가 가능한 부분이요. 그만 물러서겠소. <laughs> 아, 꺼지고. 자, 일단은 그러면 저 좀 해보겠습니다. 안 줘. 아니, 네가 줬잖아. 왜 나한테 갑자기 사기꾼이라 하냐. 그럼 네가 그렇게 하지 말던가, 새끼야. 어이없는 새끼 아니야, 씨. 야, 이거 뭐야? 이야, 이렇게 돼버린다고? 잠시만요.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와, 이거 미치겠네요. 야, 그럼 이거 수염을 이렇게 해야지, 수염을. 아, 근데 나 수염 어렵게 바꿨는데 괜히 또 잘못했다 좆될 것 같은데? 수염이 하자고요? 아, 맞아. 문파도 만들 거야. 문파도 만들어야 돼. 아이스왕 형님하고 문파도 만들어야 돼. <coughs> 밑에 색깔 좀 보라고요? 와, 야, 이거 뭐냐, 이거. 와, 이거 오졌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랜덤. 불색으로 그냥 염색하자고? 불색으로요?
아니, 이거 불색이 아닌데? 이걸로 하자고? 아니, 근데 오히려 이게 낫겠는데? 야, 이거 어떠냐? 야, 이거 어떠냐? 불색 어떠냐? 아무거나 어차피 신경도 안 쓴다고요? 나 내 캐릭터 다 따라하잖아. 마치 그 애들이 지드래곤 형님이 옷 입으면 그 따라하듯이 약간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랜덤 염색안으로 가능하다고? 난 그래서 랜덤 염색을 추구하겠어. 가자! 아니, 뭐야 이건? 다채의 신비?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옛날 이거 롯데 제2의 롯데월드 불꽃쇼 아니야? 이거 뭐야 미친. 다채의 신비 이거 개 썩은 거 아니에요? 이게 좋은 거라고? 아니 근데 이게 색깔이 계속 바뀌긴 하네. 이게 좋은 거라고요? 그러면 개익이라고요? 그러면 연장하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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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하는데 또 돈 들어. 미친놈들이야. 염색 연장권. 자, 구입. 야, 또 여기서 돈 들어. 여기서. 감토속이라고요? 야, 이거 진짜야 뭐야? 아니 진짜 말해봐. 아니 진짜야 뭐야? 아니 말을 해봐 지금. 아무도 모른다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도와줘요! 아이스왕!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이스왕! 자, 한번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이스왕 형님 오프라인 상태시네? 아, 아이스왕 형님 내일 72시간 그것 때문에 자러 가셨다고요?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그래요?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씨발, 믿을 만한 사람이 없네. 아니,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신비로운, 이건 뭐야? 와, 이게 15지네. 야, 이거 봐봐, 이거. 와, 이거 봐봐. 이거는 지금 전체적으로 다 염색되는 거죠. 맞죠? 아, 아니구나. 잠깐만. 잠깐만. 아, 저 이걸 염색하면? 아, 이건 아니구나. 그러면 이걸 염색할까? 이거. 하얀색. 아, 하얀색이 더 날려나? 여러분들 하얀색이 더 낫습니까? 여러분들 하얀색이 더 낫습니까? 하얀색이 더 낫죠? 이게 더 낫죠? 오케이. 그러면 자, 염색. 이미 염색됐는데 새로운 색상과 기간을 적용하자고? 그러면 여기서 또 0일이 돼? 와, 이 새끼들 양아치네. 이거 못하겠네, 이거 진짜. 아니, 이 새끼들 그 개 양아치네, 이거 진짜로.
아, 안 되겠어. 그럼 이거라도 써야겠어. 랜덤 염색. 이거 랜덤 염색 해봐야겠어. 야, 씨발, 아까 그게 좋은 거잖아요. 아니, 이건 뭐야. 여명의 빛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야, 이거 존나 썩었잖아요, 여러분들. 여명의 빛. 아, 씨. 아, 미치겠네, 이거 진짜. 아니, 이거 그지 같은 거 됐네. 잠시만요. 신비로운 수염차. 신비로운 환상수염. 이게 더 레전드 같다고요? 아니, 나 진짜 말을 못 믿겠어. 그냥 여명의 빛 역이다. 이거 존나 오지는 것 같은데? 제1부위라고? 여명의 빛 역? 이거 그럼 내가 이거 보면 되겠네. 자, 잠깐만. 여명의 빛 역. 여명의 빛 역. 아, 이거 아니잖아. 여명. 이거 하나 어디 갔냐? 다 썼나? 다 썼어요? 아니, 아까 4개짜리가 있어. 수염, 환상수염. 아, 여기 있구나. 여명. 제1부위라고, 여명이? 여명. 여명. 자, 일단 마지막. 아니, 원래대로 되돌아왔어, 씨발. 원래대로 되돌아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하지만 또 화내지 마시고. 또. 자, 일단은 잠시만요. 자, 문파성으로 초대 좀 해주세요. 자, 죄송합니다. 자, 문파성으로 문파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왜 갑자기 폭동폭동거리면 여명의 빛이 존나 비싼 거였다고요? 아니, 노린 게 아니라, 아니, 마지막 하나 남아가지고 그렇게 했잖아요. 아니, 알았어요! 알았다고! 야, 내 돈 아니야, 내 돈! 아니, 근데 전화를 내가 주무신다 그래가지고, 아니, 아까 아이스왕 형님 분명히 말씀하신 게 뭐냐면, 저한테 대기하신다고 했거든요. 대기하신다고 해가지고, 아, 근데 또 전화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안 잔다고요? 자, 일단 한번 전화해보고 안 되면 제가 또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문파 대리인으로 와. 자, 아, 주무시나봐. 야, 주무시나봐. 자, 폭동 좀 자를게요. 죄송합니다.
야, 주무시나 보다. 이거 안 되겠다. 아, 그럼 나 몰래 문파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방파 탈퇴. 아니, 문주로서 책임감이 없다고? 야! 야! 야, 너 와보라니까, 공만아! 너 내 말 안 들려? 공만아, 너 뭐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아무것도 안 했어요. 왜요?
뭘 아무것도 아니, 빨리, 빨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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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니, 왜? 어? 자, 저 가가지고, 그거 좀 해, 빨리. 여기 방파 여기로 와, 알았지? 아니, 존나 수상한데? 아니, 근데 중요한 게 내가 나갔거든. 뭐 하고 있었냐면, 갑자기 바지를 올렸어. 나 거기까지만 봤거든요? 어. 그리고 존나 뭐 당황해가지고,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가 왜. 아니, 왜 그러지? 진짜로. 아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갑자기 바지 딱 올려. 나 안 했는데 뭐가, 무슨 일이야? 이지랄하고 있어. 아니, 진짜로. 근데 중요한 게 침대 위에 앉아 있었거든요? 이렇게 누워 있었거든요? 일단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야, 일단 여기로 와가지고 공만 동동주한테 좀 주고, 그 다음 다시 좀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잠시만요. 야, 여기서 문파 받는 거 어떻게 하냐, 문파 받는 거. 문파를 받아가지고 일단은 오후 문파를 다른 사람한테 좀 주려고. 여러분들 문파 받는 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아무도 아는 사람 없나? 탁탁탁 소리 뭐냐고. 제가 다리 떠는 소리입니다. 제가 주면 된다고요. 누구한테 줘요? 가입을 시켜주라고? 야, 그러면 잠깐만. 야, 근데 이 새끼는 무기가 인직, 갑옷, 엉덩이, 방패, 핥고 싶다. 이런 식으로 해놨냐? 문파 받기 하면 된다고? 문파 받기. 안 되는데요? NPC를 누르라고? 자, 잠시만요. NPC 어디 있어? 아, 또 안 보여. 아씨. 야, NPC 어디 갔냐? 여기 있구나. 자, 잠깐만. 방파, 문원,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지? 운영, 아, 운영. 자. 문원 등용. 등용할 사람. 아씨, 일단은, 공만 동동주. 공만, 야, 공만 동동주야, 너 일로 오라니까, 빨리.
어디 가요?
여기 몰라? 야, 부조연아, 공만 동동주 여기로 소환 좀 해주라. 아, 나 저 새끼 저 답답하네, 씨.
어떻게?
여기 왔어?
네.
그럼 기다려. 내가 다시 간다. 자, 방파 운영, 문원 등용, 공만 동동주. 오케이, 그렇게 하시오. 야, 대도 너 받았어? 야, 너 받았어?
문파 이론이 되겠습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
빨리 됐어?
네.
오케이, 그러면, 야, 너한테 이제 줄게.
뭘 줘요?
자, 일단은, 문주 권한 이임. 새로운 문주, 공만 동동주.
금전을 요구하시겠습니까? 금전을 받지 않을 거라면 0, 0, 0원. 그렇게 하시오. 야, 너 됐어?
네.
너 됐어? 오케이, 그럼 나 이제 없어. 야, 그러면 나 이제 방파 등록. 아니, 나 방파 탈퇴. 방파 탈퇴.
뭐야?
얘 탈퇴 시켜주시오. 오케이. 자, 그러면 방파 등록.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됐어. 만들어보자. 자, 문파 만들겠습니다. 원래 저희가 좀 생각해 놓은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저희가 아침에 생각해 놓은 게 원피스. 아, 있어? 그 다음에 이제 또 궁예를 한다 그래가지고 미륵. 있어? 아니, 다 있어. 그래? 아니, 오가 너무 썩어가지고. 자, 그러면은 팔도 하자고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팔도가, 아, 근데 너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아니, 근데 팔도가, 아, 참, 이게 팔도란 뜻이, 근데 이제 전국 팔도, 전국 팔도를 통일한다? 아니, 근데 이거 아이스왕 형님이 주무셔가지고, 아, 이게 또, 아, 이거 오셔가지고 같이 하면 좋은데, 아, 씨. 야, 아니면 이거 어떠냐? 아니면? 야, 아니면 이거 어떠냐? 화산. 아, 있어? 아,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야, 화산 이런 거 어떠냐? 그런 거 별론가요? 아니면 팔도 해보라고요? 아, 근데 이게 없긴 없는데. 아니, 근데, 아, 팔도 너무, 아, 씨발, 너무 대충, 뭔가 존나 사성통일하고 쪽팔릴 것 같은데. 야, 이번에 연서버에 사성통일 했다면서 C동과 B동이 연합해서 했대. 그 이름 뭔데? 팔도. 아, 씨발, 존나 멋없는데. 아니, 맞잖아요, 여러분들. 아, 씨. 아니, 그지 같잖아요. 뭐라고? 봉황? 있으려나? 적절치 못한 단어가 왜 봉황이 적절치 못한 단어야? 어? 아니, 왜 적절치 못한 단어야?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지. 아, 이거 미치겠네. 아, 씨. 아, 나 미치겠네. 아, GM 이름이야? 그래요? 자, 잠시만요. 아, 뭐 아침에 뭐 한다 그랬지? 어? 태극. 아! 와, 씨발, 오졌는데, 진짜. 와, 야, 방금 지렸는데. 아, 맞아. 태극이었어. 태극. 팔도 몇 개냐고요? 아니, 뭐, 아니, 아니, 예, 알겠습니다. 아니, 뭐, 이게 뭐 하면 팔도로 할 텐데, 아니, 괜찮습니다. 또, 다 같이 시청자랑 같이 정하는 거니까, 예. 아니, 뭐, 힘 있으신 분들이 한번 해주면. 아니, 근데 팔도도 아침에 그 황인우 형님이 좋다고 하긴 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좋다고 하긴 해가지고, 어?
통일 오졌다. 아, 씨. 아, 나 씨발깝네 진짜로. 문파 부흥. 고맙습니다 진짜. 와, 팔도 조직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 형님 마음에 안 드시면은, 자, 일단 팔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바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좀 잘못 맞는 것 같긴 한데. 야, 와구와구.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왜? 아, 나 아이디 팔도 비빔참이야 그러면. 아, 씨. 아, 뭔가, 아니 뭔가 이상해요 진짜로. 보목을 돌려주라고? 아니 싫은데? 아니 네가 줬잖아. 아, 이게 뭡니까 여러분들. 봐보세요. 팔도 비빔참 여기 보이세요? 아, 아이스왕 형님 일어나면 존나 레전드인데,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딱 일어나가지고 형님 팔도 어떠세요? 그래가지고 아니 왜 그렇게 했어? 야 뭐야 저 새끼. 야 저 새끼 뭐야? 결벽증 너 왜 나 똑같이 하고 다니냐? 야 나랑 똑같이 하고. 자, 일단은 그러면 이제 문헌을 좀 받아야 되는데, 저희가 문헌 어떻게 받을 거냐면 2차부터 받을 거예요. 대신 제가 이제 황인욱 형님하고 얘기를 한 결과 템이 좋아야 됩니다. 템을 좋아합니다. 얼씨구님 100개 고맙습니다. 얼씨구님 100개 고맙습니다. 얼씨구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템이 좋아야 돼요. 안 그러면 저희 안 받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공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4차 이상. 아니면 4차 이상 템이 조금 그렇게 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팔도 문파를 받을 건데, 자, 지금부터, 그리고 이게 제가 좀 물어보니까 <coughs> 저도 존목질 하기 싫은데 전화번호를 받아야 돼요. 왜냐면 다른 문파에서 부캐를 만들어 들어와가지고 사기치고 문원들한테 여기 문파 썩었다고 정치질을 하는 등 족같은 행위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전화번호를 받아야 돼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원래 그렇게 해야 된대요. 예, 저도 막 연락하고 논다는 게 아니라, 이게 필수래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통화는, 야, 전화통화 있지? 공만아, 내가 도와줘야 돼. 일로 와봐. 별 2, 3, 3 누르고 하자. 자, 도와주고. 자, 그지간에 차별 오진에 서민은 바람 못하겠다. 내가 지금 놀려고 바람해?
야, 이 새끼야. 내가 지금 놀려고 말하며? 목적이 있잖아. 사성 통일하려면 새끼야! 무기가 좋고 제대로 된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이 새끼 말 그딴 식으로 해버리네. 자, 일단은 그러면 자, 문파가 되고 싶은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오. 자, 문파가 되고 싶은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오. 문파가 되고 싶은 분들은 모두 남양으로 오시오. 남양으로 오시오. 어차피 부문파도 받을 거예요. 부문파도. 여기 자, 이쪽으로 오시고. 야, 이거 뭐냐? 이거 뭐야? 오, 아니, 남양으로 오지 마시오. 남양으로 오지 마시고. 남양으로 오지 마시고. 현도성으로 오시오. 현도성으로 오시오. 자, 현도성으로 오시오. 현도성으로. 자, 현도성으로 오셔서 지금부터 대화를 시작하겠소만. 자, 템 좀 보겠습니다. 너 이거 하고 싶어? 세자 황금 손목띠. 야, 이거 괜찮은 거냐? 요 정도면?
봐도 모르는데.
어? 야, 이거 괜찮아? 이거? 와, 근데 이거 존나 좋은 거라고? 야, 근데 진짜 존나 많이 오긴 와. 잠시만요. 와, 씨. 아니, 근데 오는 애들이 잠깐만 템이 다 좀. 자, 잠깐만. 흑옥 태광? 야, 잠깐만. 망고 블루베리야. 근데 이야. 아니, 근데 이거를 같이 하려면 이게 그 와이스왕 형님이 와가지고 딱 이게 좀 해줘야 되는데 미치겠네, 이거.
맞아. 하나도 모르는데.
아, 이거 미치겠네. 형님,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 진짜 죄송합니다. 형님, 한 시간만 시간 내주십시오. 형님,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전화해 보겠습니다. 야, 근데 만약에, 아니, 근데 내가 전화한 이유가 이 신뢰가 될 수 있지만 아까 도와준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이게 진짜 계속 전화 안 받으시면 끊을게요. 예, 어쩔 수 없는데. 자, 1시 반에 깨운다고? 그런가? 아니, 그럼 이거 봐줄 사람이 없잖아. 내가 아이템 모르고.
다 모르는데.
야, 이거 미치겠네. 야, 아니면 바람의 나라 좀 잘하는 사람 없냐? 야, 재난이랑 이런 애들 스카이프 되는 애들 없어? 야, 너 주무신다. 어쩔 수 없고. 야! 야, 잠깐만. 천인부대 어디로 가라고. 자, 기다려봐. 자, 일단 내가 봤을 때. 자, 잠시만요. 성인 동화. 이 새끼 봐라. 이거 명명 굴리트 얘는 또 피파인데. 근데 이거 주작된, 봉인된 모양이 없는 얘는.
뭐라고? 인지가 나 시켜주면 100장 지른다고? 야, 그리고 너는 문파가 이미 천하문파인데? 너 괜찮아? 어? 야, 너 괜찮니 너? 자, 잠시만요. 자, 일단 한번 교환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교환 한번 걸어볼게요. 잠시만요. 야, 너 천하문파잖아. 너 들어와서 게임판? 너 왜 거기 배신해? 어? 너 왜 거기 배신하냐고. 너 그러면 나중에도 배신하는 거 아니야? 어? 나중에도 배신할 거 아니야, 임마. 어? 맞잖아. 너 스파이야? 대답을 해! 그럼 여기 들어오고 싶은 이유를 세 가지만 얘기해봐. <coughs> 첫 번째, 감스 빠돌이에요. 두 번째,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든다고? 자, 벌써부터 이렇게 장난으로 하고 있어요. 네? 어? 벌써부터 이렇게 장난으로 하고 있다고. 자, 세 번째, 형님의 오른팔이 되고 싶다. 이 말은 좋은 말인데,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화면 돌렸습니다. 화면을 돌렸습니다. 자, 전화번호 남겨주세요. 오른팔은 아이스왕이라고요? 뭔 소리 하십니까?
그치.
아이스왕 형님은 저랑 동등한 위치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문주지만 아이스왕 형님은 거의 저랑 동등한 위치입니다. 예, 거의 동료이기 때문에 그를 그렇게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같이 가자는 그런 의미고. 자, 전화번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못 주시면 저희는 천하에서 보낸 스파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천하 문파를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천하에서 보낸 스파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전화 지금 안 돼요.
와, 잘 가시고.
탈락입니다. 자, 이렇게 탈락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니, 근데 중요한 게 이거를 내가 지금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잠깐만. 오, 애들이 괜찮은 애들 많네. 얘 누구야? 와, 야, 미친놈인데. 잠시만요. 아니, 근데 그 형님이 없어가지고, 야, 이걸 나중에 뽑을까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형님이 딱 봐가지고,
아니, 같이 봐서 같이 해야 되는데, 내가 몰랐다가, 잠깐만, 얘는 또 누구야?
그러니까 같이 봐야 되는데. 막 뽑아보다가 그걸 하면 어떡해.
오, 이 새끼 장난 아닌데? 나중에 뽑자고요? 그래, 나중에 뽑자.